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배수구 안에 넣으면은 이렇게 심리적으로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느낌이 드나 봐요. 조금의 피해로 끝날 수 있는 침수가 이제 훨씬 더 커지는 거죠. 사실 이런 비닐들 있지. 이런 비닐들이랑 낙엽들이랑 이런 것들이 여기에 갇혀가지고 한 덩어리가 돼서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여기는 더 이상 배수 역할을 할 수 없는 배수구였던 거지. 제가 집에서 혼자 청소를 하고 앞에 나왔어요. 개운한 마음으로 밖에 나왔는데 방바닥에 쓰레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아, 이거 내가 쓰레기를 좀 이거 해결을 한번 해볼까 하면서 기획한 게 이거예요. 제가 했던 경험 중에 여기에 되게 물이 많이, 그 음료수가 되게 쌓여서 집에 갈 때가 많아요. 그 팔로워분들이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그냥 못 지나가시나 봐요. 잘해라. 화이팅! 제 마지막 목표는 결국엔 문화의 변화예요. 어, 버리는 게 불편한, 불편해지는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 거죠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시대가 어느 때인데 누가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나.